지금부터 시작. 설거지 게임이야.
설거지 게임.
처음부터 시작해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보. 이렇게 오른쪽.
응.
누구 가져? 두 개 가져야지. 너도 있어? 어, 자기 부자 됐는데? 나야? 이제 나야?
어.
어.
원카드.
원카드!
아, 짜증나. 웃어?
나도 없어. 해?
자기 부자 됐는데, 야, 부채 같다, 야.
아.
와, 노란 색깔 되게 많다.
다 보이지?
아, 게임을 더럽게 잘하네, 진짜.
나야?
나야, 비행기 돌아갔잖아. 엄마의.
노란색으로 바꿔.
나야? 아, 진짜 왜 그래? 아,
나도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
짜증나.
해. 어, 아, 했구나, 엄마. 원카드.
어? 이거 빨간색 같은데?
있었으면 아까 냈겠지.
아니지, 내가 돌렸잖아. 돌려. 얘 아까 노란 거 없었어.
나야?
예.
부자 됐네?
부자 되네요.
어, 엄마의.
원카드.
노랑인가 봐.
끝났어?
아, 녹색이었네.
예!
아, 진짜 지저분하게 한다, 진짜.
다 나, 다 나갔대.
손이 작아서 그래, 손이 작아서.
짠! 내가 도와줄게.
됐어.
내가 도와줄게.
아, 야, 저 흔들리잖아.
안 보여, 지금 가려가지고. 없어?
응. 잠그고 또 잠궜어. 그리고 나야?
원카드. 두 장 가져가고, 없으면 또 한 장 가져가야지.
원카드. 아씨, 짜증나. 씨. 아니야.
있어?
이때, 이때.
응. 나야?
응. 원카드.
원카드! 내가 했잖아.
먼저. 내가 먼저 했잖아.
내가 했잖아. 이거 아니야.
떨어진 다음에 얘기했지? 원카드.
원카드!
떨어진 다음에 얘기했지?
아니라고! 내면서 얘기했잖아.
아니, 떨어진 다음에 얘기했지, 아빠가. 했어. 뭐야, 빨리!
하지마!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멍청해, 가만히.
했다고! 나야? 나잖아.
아빠 먼저 했어.
원카드 했으니까 나지. 이거 원카드 하면서 냈잖아.
빨리 해. 어, 빨리 해.
아빠 먼저 했어.
아,
끝.
아,
봐봐, 게임은 역시 판독기로 해가서 <laughs> 내가 이기는 거야.
아, 나중에 이게 뒤집어봐, 진짜. 아, 나 이제 환장하겠네. 야.
여러분! 저희가 승리하는 거예요.
떨어진 다음에 내가 원카드 했는데 뭔, 아, 진짜.
이거 내면서 원카드 했는데 왜?
네 영수증 내면서요. 떨어진 다음에 네가 원카드, 나 내가 먼저 원카드 했었다니까? 게임을 진짜 지저분하게 한다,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한탕 소리 묻지 말아줄래?
다 한 판씩 이긴 거야. 다 한 번씩 이겼어.
엄마 못 이겼어.
나 이겼잖아.
아, 못 이겼구나. 이 등이구나. 네 엄마 어차피 뭐 설거지야.
왜?
세 판 했잖아. 나 한 판.
아니, 지금 두 판 했어.
두 판 째잖아.
두 판이야?
아빠랑 나랑.
나 한 번, 얘 한 번. 네가 이번에 못 이기면 너 어차피
응.
응.
설거지라고.
재수 없어.
그치? 어?
너는 사회 악이야.
어, 넌 마지막이야, 내가.
눈 마주. 왜?
내 맘이야. 내가 돌린 사람 맘이지, 뭘.
응.
내가 뭘 줘, 이 바보야.
왜 날 안 줘?
이거 다 냈는데.
좋네.
아우, 진짜.
나 먼저 하면 되지?
내가 꼴찌였다고, 이 멍청아.
엄마 먼저잖아.
<laughs> 어휴.
빨리
부인한테 멍청이가 뭐야?
원카드 빨간 걸로 바꿔.
바꾸래. 빨간 거 까봐.
봐봐.
엄마의
바보야? 아유. 원카드.
원카드.
원카드!
봐봐. 이제
봐봐.
알았어, 아이씨.
우기, 우그라고? 이거 인정해?
알았어.
야, 인정해? <laughs> 내가 하는 게 웃기다니?
원카드.
얘 빨간색 아니야.
해.
빨간색 봐야 돼, 네가. 내가 너 사는 거야.
뭐라고?
얘가 빨간색이 아니잖아.
네 말 듣기 싫어.
이거
네 말 듣기 싫다고!
아, 꼴찌하는 이유가 있, 있는 거 아니지? 응?
빨강인데 뭘 빨강으로 해.
얘는 빨강이 없다고 지금.
빨강.
빨강을 살려야 된다고 계속.
넌 죽었어.
원카드.
어, 원카드. 바보야?
짜증나. 두 개 가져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너도 가져가.
여기 있어.
두 개 더 가져가.
여섯 장, 여덟 장, 여덟 장, 열 장.
야. 더 이상 안 나와.
그래도 그 희망 있어. 만 원이 없나?
파란색으로 바꿔.
파란색으로?
응, 열심히 해.
없네.
예!
아, 짜증나.
설거지 엄마 당첨.
나 그만할래.
설거지.
기분 나빠.
<laughs> 그만할 거야.
<laughs>
설거지 하는 거니까.
응.
싫어.
나는 삼천 원 더 내.
싫어. 안 내. 미쳤나봐. 이거 도박이지.
뭘 도박이야, 하기 전에.
그냥 심심하면 그냥 해. 너 내기하지 말고 짜증나니까.
응.
초록색 있어?
아니야, 초록색 있어.
보여?
어.
오케이.
원카드! 아빠 먼저 했어. 해. 어차피 이거 그냥 해본 게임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해본 게임이니까.
해니까 이겼다.
음. 그냥 해본 게임은 져줘도 돼.
네.
지원하네.
빨간 거 바꿔. 원카드, 원카드, 원카드. 씨. 내가 먼저 했어.
지났으면 끝난 거야.
원카드, 원카드, 원카드 내가 했어.
돌면 끝난 거라고. 게임 규, 게임 규칙에, 게임 규칙에, 게임 규칙에 돌면 끝난 거라고.
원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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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카드.
아, 진짜.
어?
원카드. 아, 아, 뭐, 네가 하는 게 왜?
왜 엄마가 하냐고. 비행기가 안 돌렸잖아. 엄마 하라고.
왜 비행기 그딴 식으로 해?
하라고!
나야?
멍청아, 색깔 바꿔야지.
어!
위험하잖아.
원카드! 원카드!
아, 짜증나, 진짜. 왜 저래, 나야?
어.
내고, 원카드.
네.
내구 원카드.
원카드!
내가 먼저 했잖아. <laughs> 아, 뭐 꼴찌야 또?
나야?
없어. 얘 타랑 아니야. 돌려. 다 돌아. 타랑. 타랑이야? 어, 씨.
장구 원카드. 끝.
세 판 끝났어.
음.
아, 짜증나.
너 이래나 저래나 꼴찌라니까. 삼천 원
내가 꼴찌야.
꼴찌, 꼴찌.